아 거기 거기 갈까?
산란.
어, 토벌.
어, 산란 한번 가자.
한번 메인으로 한번 가져오면 안 돼?
메인으로. 내가
산란 한 번도 안 가봤네.
메인들 가면은 산란 되던데 다른 데 또 보면.
어, 산란 되지.
나 이거 한번 첫, 첫 해보상도 못 받아가지고.
오케이 오케이.
나
그 깨신 분들 있어요?
음, 저 산란은
산란
나도 나도 깼
깼는데?
이거 토벌은 끝까지 다 깼는데 이거 사, 산란은 지호형 캐릭 한 개로도 되거, 되, 되더라고요.
어, 지- 어 진짜로?
우선은
염, 염, 염라운도 깼어요?
옆라운드 깼어요.
시부랄.
저는 염란은 못 깼어요.
뭐 그거까지 끝까지 가자 오늘.
예, 해줘봐요.
모사자 남자.
산란 한번 깨고 염란 한번 깨면 될 것 같아요.
흰머리.
왠지 영, 영웅, 영웅 전화, 와, 멤버 존나 화려하다.
와 파티 봐라 씨발.
와, 이거지.
<laughs> 어벤져스다 어벤져스.
그래, 이거지. 이렇게 가, 빨리 출발, 빨리, 빨리, 출발해, 빨리, 빨리. 이거지.
이 다음에 마지막 강.
그래, 이- 이거지. 아, 씨.
아, 나 이거 처음
와, 진짜 어벤져스다, 이거.
근데 이거 이런 팟이면은 딜로 밀어도 될걸?
왜 보스
좀 퍼, 퍼져갖고 같이 안 맞고.
아, 저 너무 아프, 너무 아프더라고요, 저거.
어.
아니, 근데 몬스터한테
이게.
그러니까 이게 같이 있으면 안 돼.
안 들어가.
사방에 딱 네, 네, 사방지면 줄이 같이 안 맞게 있으면 돼.
아, 뱀 존나 징그러. 뱀 존나, 나, 제가 뱀 존나 싫어하거든요, 실제로.
<laughs>
아, 진짜 전 뱀, 진짜 보면 저 기절하거든요.
아니,
내 여친은 거미 보면 환장하려고 그러는데.
아, 저는,
근데 이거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데요.
너?
어, 렉 걸린다.
왜?
너 데미지 안 들어간다고? 그럼 너 데미지 안 넣고 있는 거였어?
어, 미, 안 들어가요. 씨. 내 앞에 있는 거 한번 쳐볼게. 아, 데미지 안 들어가.
아, 야, 이거, 이거, 이거 해놨구나. 이러니까 몹을 안 치지. 씨.
야, 뒤에 그림 좀
아, 우리 선아, 야, 저거 유저만 공격 해놓은 거 아니냐?
아니야, 아니야.
유저만 공격해놔 사람만
봐봐. 아, 데미지 안 들어가. 씨.
아, 근데 유저만 공격 해놨다고, 유저만 공격.
평화 상태인지 뭐.
어?
평화 상태인데? 한번 선하고 바꿔보자. 안 들어가.
아니, 유저, 유저만, 유저만 공격 온 해놨다고. 그거 풀으라고.
내가?
우리 싸울 때 다 구해놨잖아.
평화로 다시 바꿨는데?
나는 안 해.
다시 바꿔봐. 나도 지금 바꿨어.
피다는 거 보소.
안 들어가. 못됐다.
왜 안 들어가? 말이 안 되지.
그 데미지 그 표시가 뜨잖아. 그것도 안 떠.
헐.
<laughs> 씨발.
이게 단버그가 조금 아직 있어.
야, 이거 이거 버스 하면서 혼자 가다가
형님, 버스 좀 탈게요.
아, 너, 너 가서 너 살고만 있으면 돼.
이래버리니까 너무 빨리 가는데?
야, 이거 그냥 딜로 좀 녹이면 되겠는데, 이거.
어, 들어간다. 들어간다.
들어가?
딜로 녹여봐.
뱀은 나오겠나 이거?
어.
뱀 안 나올 것 같은데? 산란 하나 있나?
이거 그냥 딜로 끝날 것 같은데, 이거?
그냥 딜로 녹이면 돼, 이거. 딜로 녹여. 약화 다 걸었어.
엄청 펌피네, 이거.
와, 미쳤다.
빼는 거. <laughs>
뱀 뽑겠는데? 아 이거 아 뱀 뽑으면 피통에 따라서 뽑는 거고.
변 뽑다 뒤질, 뒤질 것 같은데.
아, 나 얼었어, 나 얼었어.
타이어씨.
와, 봇 피 깎이는 거 봐. 쫄 한 번밖에 안 죽었다.
야, 장고 그냥 바로 가도 되겠다.
참고로 용돌기 데미지 안 들어가는 거잖아 이게.
쫄 한 번밖에 안 나왔다. 이제 두 번.
나 얼었음.
아, 아, 들어가요, 이제.
임마 이거 임마 이거 산란 못하겠다 이거.
아, 들어가. 어, 풀어줄게, 풀어줄게.
그냥 끝나겠는데?
야, 이거 뭐, 야, 이 다음도 그냥 이렇게 밀면 되겠는데, 딜로?
시간인 것 같아 진짜 이거. 아니 뱀 산란 못해 이거. 죽어 씨발.
밥인데, 이거. 어이, 뭔데, 이거.
와, 미쳤다 형 이거. 와, 빠따 이렇게 이 정도 나오니까 진짜 아무것도 못하네.
사 초, 삼 초,
야, 와, 이게 버스지.
뜨거워. <laughs>
와,
이거는 버스가 아니고 비행이라니까.
야, 첫 보상 깼어.
그 다음 걸로 만들게, 그 다음 걸로.
존나 좋아 씨.
안 보이는 거 그거 버그인 것 같던데.
밑에 저 빙글빙글 돌아가는 건 뭐야?
이것도 바로 시작하자마자 바로 끝냈으면 좋겠다. 빠따로 그냥 풀 빠따.
내가 봤을 때 존나 빨리 잡을 것 같다. 이것도.
이것도 여기도 우리 투력으로 못 깨면 이거 씨, 말이 안 되는 거야, 이거 지금.
야, 니, 데미, 니도 데미지 안 들어간 것 같은데? 아, 들어가네.
나?
백 레벨이 뭐야, 애들 녹는데?
와, 씨, 녹아버리는데?
어? 뭐야? 지금 안 들어가는 것 같다?
맞지? 그, 아, 그, 겨, 그 뭐냐.
몸 녹잖아.
데미지 떠야 돼. 아, 근데 보스 가면은 좀 괜찮아지는 것 같아. 여기도 영웅템 주는 거 아니에요? 영웅 장비?
어, 팔 레벨 올랐다.
보스 토벌이고 일반 토벌이고 영웅템 나온 적 없어요?
어, 없어.
아, 멋있다 이게.
안 준다고 봐야지, 그러면.
미친.
뚜껑.
야, 이거 왠지 그냥 잡을 것 같은데?
자, 아무것도 못, 저 아무것도 못했어.
개고생했던 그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?
<laughs>
보스 어디 있는데?
어디야?
여기 여기서 나왔는데.
약언니다.
여기 나왔다.
아, 있다. 뭐야?
계속 <laughs> 아까 똑같은데? 어, 아프다, 근데. 조심해라, 아프다.
이게 제자리 점프하는 것만 피하면 돼 이거. 다른 건 별로 안 아픈데.
조밥이.
이것도 별로 안 아프고. 벌써 아픈 거 아니야. 쫄이 벌써 나왔는데 이거? 뭐야?
바닥.
바로 공으로 씹어주고.
힐 줄게요. 이 초, 일 초.
여름. 이것도 별로 안 아프고.
힐 줬어.
<laughs> 내 장난감이지. 어, 아프다.
여기 녹이겠다. 어?
구 초, 팔 초, 육 초, 삼 초.
어이씨.
힐 줬어. 또 삼 초 뒤에 또 힐. 큰일.
아, 다 빠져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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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놀래.
뭐야, 안 아픈데? 뭐야?
네.
<laughs> 뭐야 이거? 이거 맞아 이거?
오 초, 사 초, 이 초, 일 초. 이제 삼십 초, 이십 초예요. 살짝 몸 사리세요.
저는 죽을까?
아, 아프다. 아프다 저거 아프다.
생존기 좀 쓰세요.
안 죽는다.
어, 씨발, 또 내 때린다. 아, 어, 어, 씨, 어, 그만 때리라.
아, 씨발,
오,
아, 씨발.
아, 나 죽었다.
아프다, 씨. 다시 가는 중. 그 전에 끝날 것 같은데.
이거 하나 남았어. 아니다, 아니다.
지화지 좀, 좀만 살짝 돌아줘.
네.
아프긴 아프네.
응, 다 죽으면 안 돼.
오 씨.
아, 너무 그냥 다 맞아서 그래. <laughs> 피할 걸.
아, 그것도 맞죠. <laughs> 그것도 맞지.
음.
너무 뿌리하게 때렸다.
요즘 칠 그거 그거 걸려서 시 시야 다 가려졌거든요. 어디 있지?
아, 씨, 어두워. 여기 있다.
저기 다 왔어요, 형, 이제.
어 제발. 이거 죽는다. 와 죽었다.
헐.
설마.
리셋인가?
리셋?
나 죽으면 리셋되네.
데이님,
나 버는 중.
예?
산산 없어요?
데이님 캐릭터 도관에 갇혔어요 또.
어?
어, 나, 나 죽는다. 나 죽는다. 빨리 와봐. 빨리 와봐.
죽지 마!
전당에 가는 중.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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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무조건.
아니, 이게 도는 게 안, 안, 안 피해져. 안 피해져. 돌 던지는 게. 우와, 씨발, 힐 돌았다.
나,
아, 힐 안 차. 아, 족 같은 거.
<laughs> 씨. 일단 다 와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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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서. 한 대 때려.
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
쳤어, 쳤어. 한 대 때렸어, 한 대 때렸어. 아, 존나 아파.
오케이, 오케이.
됐어. 어이씨.
한 대 주고.
아이, 좆될 뻔했네.
와, 오.
아, 좀 집중해서 하자, 이거. <laughs> 씨발, 놀래라. 아.
아, 해야 된다.
야, 이거, 아, 돌 던지는 애들 쫄 좀 죽여봐. 쫄, 쫄이 되겠어. 나, 나 죽었다. 아, 다시 간다.
아, 씨. 어, 나 설마.
야, 안 보여, 안 보여. 좆됐다.
이게 거기, 거기 있으면 돼. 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. 거기 있으면 돼.
나?
다 뭉칠 때까지 좀 돌아봐. 다 뭉칠 때까지 돌아, 그냥.
잡을 것 같은데? 아니다, 혹시나 모르니까 좀 보자.
야, 한왕 죽었잖아.
어?
오, 씨. 졸라
지화제 오토 좀 늘려놓고 해요.
잠깐만, 잠깐만.
야, 영둥이 좀 돌아, 돌아, 돌아.
어, 야, 야. 어, 반대로 갈까?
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그냥 한 명 줄게.
왔어, 왔어.
야, 일곱 칸이야, 일곱 칸이야, 일곱 칸이야.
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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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지화자 왔네. 지화자 왔네.
아이, 씨발, 전투보다 더 힘든 놈.
<laughs>
어, 어, 잡아줬어.
왔어, 왔어.
지화제 왔다, 지화제 왔다. 나도 거의 다 옴. 야, 너무 멀어, 이거.
예. 좀 피 채워, 야, 피 채워.
와 또 시야 가려졌어.
피 채워.
생존기 써, 생존기.
야, 이 씨발, 갈 때 도망갈 때부터. 씨발, 씨발.
야,
견봉으로
거의 다 옴, 거의 다 옴.
미친.
다.
피 채워. 천천히.
야, 얘 떨어지네? 좆됐다. 나 낙사다.
이거 빨리 달리는 버튼, 빨리
낙사한다고?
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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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
달리는 버튼 눌려지면 빨리 뛰어줘요, 지금.
살았어. 살았어. <laughs> 이거 떨어질 뻔했네.
저 거의 다 왔어요.
기절, 기절, 기절.
나도 왔어.
다 잡았어, 다 잡았어.
나 들린다.
다 잡았어, 다 잡았어.
가자, 가자. 버프 줄게.
박별하면 될 듯?
됐어, 바닥, 바닥.
됐어, 됐어. 잡았어, 잡았어.
싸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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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.
아, 나 힘들었다.
오케이.
오.
<laughs>
아, 나 씨. 긴장되노.
아 고생하셨어요.
오, 첫대 보상. 와, 야무지네, 이거, 첫대 보상.
I'm following this feeling. I'm conquering this fear. I'm busting through the ceiling. I'm following your lead. I'm following this feeling.